첫 번째로 우리 주님은 다시 사셨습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그분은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육신의 옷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흘리시며 죽으셨습니다. 그분은 가시관을 쓰시고 두 손과 두 발에 못 박히시며 옆구리에 창이 찔리셨습니다. 모든 모욕과 멸시를 받으시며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믿고 죄 용서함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는 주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음을 이 시간 믿고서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음을 우리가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다시 부활하신 부활의 주님이 되십니다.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던 여자들은 천사들을 보고서 두려워합니다. 오늘의 본문의 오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자들은 천사들을 보고서 얼굴을 땅에 대었습니다. 이 여인들의 이러한 반응은 초자연적인 존재에 대하여 경외한 경외심을 가졌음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합니다. 천사들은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왜 찾느냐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 말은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확실하게 강조하고 있는 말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여자들은 언제 무엇을 가지고 무덤으로 향했었습니까? 그들은 안식 후 첫날 새벽에 향품을 가지고서 서둘러서 무덤으로 갔었어요. 그리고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확인을 하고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천사를 목격을 하게 됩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사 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 아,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무덤에는 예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무덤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고 어, 주님이 예, 누우셨던 그 흔적만이 남게 됐습니다. 무덤에는 아무것도 없었고 우리 주님은 살아나시게 된 것입니다. 무덤으로 향했던 여인들은 누구누구였습니까? 그들은 두 명의 마리아와 살로메였습니다. 성경에는 마리아가 여러 명이 등장하게 되는데 음, 첫 번째 그 마리아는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과 열두 사도를 따라서 갈릴리 지방을 순회한 그런 부인입니다. 예수님께서 일곱 귀신을 쫓아내주신 여인으로서 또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제자가 되어서 자기의 소유로 예수님을, 아, 예수님 일행을 섬겨왔습니다. 십자가와 또 매장을 지켜보았고 삼 일 만에 시체에 바를 수 있는 그 향유를 가지고 무덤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돌이 무덤에서 옮겨지고 시체가 없어진 것을 보고 요한과 베드로에게 알리게 됩니다. 그리고 사도들과 다시 무덤으로 달려왔다가 그들이 떠나간 후에도 계속 거기에서 웅크리고 있었고, 네, 그녀는 부활하신 주님을 최초로 또 목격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마리아는 누구냐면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입니다. 글로바의 아내인 마리아인데요. 글로바는 알패오와 같은 사람입니다. 알패오와 글로바는 이름이 다 같이 아람어 하르피의 변형이 됩니다. 그녀는 예수의 십자가와 매장, 그 후 사흘째 되던 날에 향유를 가지고 무덤에 갔을 때 부활하신 주를 만난 곳에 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마리아는 베다니의 마리아고, 네 번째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입니다. 음. 그리고 또 등장하는 인물이 누구였냐면 아, 살로메였는데요. 살로메는 세베대의 아내입니다. 야고보와 요한의 모친입니다. 예수님의 또 이모가 됩니다. 예수의 십자가를 멀리서 바라보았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의 아침 일찍 역시 향품을 가지고서 주님의 무덤으로 가게 되었었죠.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글로바의 아내인 마리아와 그리고 세베대의 아내 살레, 살로메가 이렇게 무덤으로 달려간 것으로 보입니다. 이 여인들에게 천사들은 어떤 말을 전했습니까? 빈 무덤을 천사들은 지키고 있었죠. 그때 여인들에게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살아나셨고 여기에 계시지 않다라고 천사들은 증언을 하게 됩니다. 오늘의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십육 장 오 절부터 육 절의 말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무덤에 들어가서 흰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라고 어, 증언하게 됩니다. 여인들은 어떤 형상을 가진 천사들을 보고 놀랐을까요? 천사들이 그때 어떤 모습이었냐면 여인들은 번개 같고 어, 그 옷은 눈같이 흰 천사들을 보고서 굉장히 놀라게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삼 절부터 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흰거늘 수직하던 자들이 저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는 무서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 내가 아노라. 예수님 찾아서 달려왔던 그 제자들, 아, 여인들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번쩍번쩍 막 흰, 예, 눈과 같은 그런 옷을 입었던 번개 같은 형상을 지닌 그런 천사들 보고 어, 막 까무러쳤을 것입니다.
천사들은 주님이 살아나셨다고 이제 말을 하게 되었죠. 그리고 갈릴리에 계실 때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너희 기억해보아라 라고 육 절의 말씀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주님은 갈릴리에서 제자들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요? 제자들은 또 그 말씀을 듣고서 어떻게 반응했었습니까? 예수님은 갈릴리에 모일 때 제자들에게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사실 가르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니까 갈릴리에 모일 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 죽임을 당할 것이야. 그리고 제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이때 제자들의 반응이 제자들이 심히 근심하더라. 이제 잘 안 믿어지고 모르니까 일어나지 않은 사건이니까 근심할 수밖에 없었죠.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그냥 무서워했던 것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의 말씀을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이는 제자들 가르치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기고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연고더라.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무서워하더라 라고 기록을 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다시 살아나심을 잘 깨닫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그 말씀을 확실하게 믿는 부활의 신앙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어, 부활을 외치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셨던 주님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살아나신 그 주님을 따라가는 작은 제자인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주님의 다시 사심을 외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을 때 잘 깨닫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잘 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죄악된 세상 가운데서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이 기쁜 부활의 소식을 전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은 이제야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시리라고 하였던 그 말씀을 이제서야 기억하게 됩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칠 절부터 팔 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삼 일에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늦게서 기억을 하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기억하고 라는 그 말의 의미는 예수님께서 생전에 하신 말씀의 유언과 예언의 성취를 함축하고 있는 말이 됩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은혜로 주님의 말씀이 반드시 성취됨을 믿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가르치시고 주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성령님께서 가르치시고 또 생각나게 하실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아멘. 성령님의 은혜로 말씀 믿어주고 성령님의 은혜로 모든 말씀이 생각나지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고자 하는 아, 갈길 예비하시고 또 지시하시고 알려주시는 모든 것들이 깨달아지고서 또 그런 말씀에 순종이 되어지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삶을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여인들이 이 소식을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이제 알리게 됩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구 절부터 십 절의 말씀입니다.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에게 알리니라. 사실 천사들이 여자들에게 부탁한 말이 있었습니다. 천사들은 제자들에게 주님이 살아나셨고 먼저 갈릴리로 가실 것이니 너희가 배우리라 라고 말을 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칠 절부터 팔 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라고 이제 말했던 거죠. 내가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무덤을 빨리 떠나서 제자들에게 알게 하려고 다름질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주님의 다시 사심을 전한 여인들처럼 우리 모두도 주님의 이 기쁜 소식을 기쁨으로 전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생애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다시 사심에 관한 소식을 사람들이 이제 듣게 되었잖아요. 그런데 듣는 이들의 반응이 모두가 다 같았던 것은 아닙니다. 이 소식을 들은 모두가 같은 반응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이들은 믿었고 어떤 이들은 또 믿지 않았습니다. 어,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의 말씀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구부려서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어떤 이들은 여인들의 말을 믿지 않았지만 주님을 더 뜨겁게 사랑했던 베드로는 일어나서 무덤으로 막 달려갔죠. 베드로의 이러한 행동은 그의 믿음에 의한 것이 라기보다는 사실 믿음의 이제 모습이기도 한데 어떤 이들은 그 믿음의 모습이라기보다는 어, 또 다른 제자들과 같이 의심이 좀 있었을 것이다. 그리고 그렇지만 예수님이 부활한 그 빈 무덤을 이제 확인해 보려고 하는 이런 의도가, 의도가 있을 수 있었겠다라고 또 이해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는 이제 요한이 빈 무덤에 들어가서 세마포가 놓여 있고서 놓여 있고 머리에 쌌던 그 수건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사실을 믿었지만 성경에 미리 예언되어 있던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라는 말씀이 이제 미리 예언되었었잖아요. 그런데 그 말씀을 사실 그때는 알지를 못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아, 삼 절부터 십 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요한이죠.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아가서, 아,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고풀려 어, 세마포 놓인 곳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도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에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있더라. 그때서야 무덤에 먼저 왔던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었더라. 저희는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리라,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그리고 나서 이에 두 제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라고 요한복음 이십 장 삼 절부터 십 절의 말씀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 이 제자들이 이 그 무덤을 확인하러 가서 확인도 했지만 또 하나님의 말씀을 아예 믿고서 그 예언도 막 기억이 났었으면 정말 좋았을 뻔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하기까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부활의 소식에 가슴이 뜨거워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감격하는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 사실이 성경에 예언되어 있었고 결국은 예언이 성취되어 있음을, 성취되었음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보지 않고서도 믿는 믿음이 이 시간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주님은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다시 사셨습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죽음에서 부활하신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의 말씀 이렇게 기록합니다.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라고 성경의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산 소망을 가지고 주님만을 최고로 찬양하는 삶을 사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선포하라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주님의 부활하심을 날마다 찬양하는, 기뻐하며 주님의 부활하심을 기뻐하며 주님의 부활하심을 날마다 찬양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그런 평생, 일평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선포하라 부활하신 영광의 주 아름다운 영광의 주를 보라. 보좌에 앉으신 그 어린 양 예수 다 무릎 꿇고서 주 경배하리라. 선포하라 부활하신 영광의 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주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영원 영원토록 받아주옵소서. 찬송과 존귀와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영원 영원토록 받아주옵소서. 영원 영원토록 영원 영원토록 받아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영광을 받아주시옵소서. 주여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믿나이다. 아버지 나의 평생에 주님을 또한 신뢰하며 의심하지 않고 온전히 마음의 중심에 깊은 신앙을 가지고서 주님만을 최고로 사랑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주님 십자가에 죽게 하심을 말미암아 우리 모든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시고 아버지 하나님 대속물로 삼아주셔서 아버지 그 주님이 또한 우리 위해서 죽으심을 우리가 믿나이다. 죽으심이 또한 주님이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삼 일 만에 부활하셨음을 이 시간 우리가 믿나이다. 아버지 부활의 찬양을 가지고서 날마다 승리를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망의 권세를 하나님 이기고서 승리하신 그 주님 붙잡고 승리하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온전히 주님만을 찬양하며 아버지 높이며 즐거워하며 기쁘게 주님을 섬겨하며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새로운 모든 지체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에게 믿음으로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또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복된 소식을 우리만 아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민족들에게 전할 수 있는 복된 새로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심령을 이 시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옵소서. 영원토록 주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우리 입술을 열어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영광을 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